안녕하세요. 전 우울증을 40년이나 겪었던 60대 여자입니다. 너무 감당하기 힘든 병이라 10년 동안 우울증 약을 복용했었습니다. 나름대로 건강을 지키기 위해 동네 뒷산으로 등산을 하던 중 S병원에 웃음치료 교실이 있다는 말을 듣게 되었습니다. 궁금함과 혹시나 하는 설렘으로 저는 웃음치료 수업을 참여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웃기지도 않는데 웃어야 하는 상황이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이 웃음치료가 아니면 앞으로도 평생 우울증 약을 계속해서 먹고 살아야 하는 걱정과 이 웃음치료가 제가 나을 수 있는 마지막 희망이라는 생각 때문에 쉽게 포기할 수는 없었습니다. 수업이 끝난 후 집에 가서도 그날 배운 수업을 혼자 복습하며 열심히 웃었습니다. 열심히 웃다 보니 저에게도 점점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10년 동안이나 복용하던 우울증 약이 점차 필요 없게 되었고 미워하던 사람도 점점 용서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웃음을 만나고 활기 있게 되니 집안 분위기도 밝아지고 좋아졌습니다. 전 지금도 집에서 1시간 이상씩 웃고 있습니다. 웃음을 만난 사실이 참 행복합니다. 웃음만큼 좋은 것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여러분들도 웃음을 꼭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 박성종 스마일 닥터의 웃음일기. 선생님, 여기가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왔습니다. 첫날 이 말을 하신 것 같다. 마음 자세가 이미 반은 치료가 되었다. 3개월 이상 하루도 빠지지 않은 걸로 기억되는데 날씨가 무척 궂은 날은 다른 분들이 참석하지 않아 단 둘이서 웃어댔다. 치료가 너무 잘 될 정도로 밝은 표정으로 크게 잘 웃으셔서 기분이 어떠냐고 물어보면 그냥 그래요 라고 대답했다. 집에 가서도 혼자 열심히 웃는데도 3달 가까이 몸과 마음에 아무런 변화가 없었다. 3개월 지나면서 드디어 뇌에 반응이 오기 시작했다. 뇌파가 건강한 알파파로 바뀌면서 엔돌핀 유전자가 하나 둘씩 켜지기 시작하는 것이다. 1년 후부터 큰 변화가 일어났는데 매사에 부정적인 내가 긍정적으로 바뀌었다며 정말 감사하다고 고마움을 전한다. 이제는 미소만 지어도 행복하다며 평생 웃음과 함께할 것이라고 한다. 다른 곳에서는 기적 같은 치료들이 이곳에서는 당연한 결과로 나타나는 일들이 많아지고 있다. 처음에는 10초 웃기도 어려워하던 환자들이 3개월이 지나면 혼자서 하루에 30분에서 1시간 이상 웃어내기 시작한다. 안녕하세요. 저는 50대 평범한 아줌마입니다. 여러 가지 집안일들과 친정엄마의 갑작스러운 이별 때문에 심장 통증도 찾아왔고 저는 말할 수 없는 우울함과 슬픔에 밤마다 잠도 못 자는 상태에까지 이르러 결국 불면증까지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하루는 갑작스럽게 찾아온 심장 통증 때문에 S병원 응급실로 가게 되었습니다. 저는 응급실에서 여러 가지 검사를 받던 중 우연히 웃음치료라는 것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웃음치료라는 것이 도대체 무엇일까 하는 궁금함으로 수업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첫 수업을 들었을 때 저는 웃음치료 선생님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마치 어느 누구도 몰라주었던 상처받은 저의 마음을 위로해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3주차 수업을 빠지지 않고 열심히 나갔지만 자연스럽게 나오지 않는 웃음 때문에 수업을 포기했습니다. 그로부터 한 달이 지나고 저는 아픈 내 몸을 고칠 수만 있다면 뭔들 못해보겠냐 하는 심정으로 다시 도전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다시 도전하는 저에게 웃음치료 선생님께서는 많은 응원과 힘을 보태주셨습니다. 처음엔 혼자 웃는 것이 굉장히 어색하고 쑥스러웠지만 5분, 10분 이렇게 점점 늘어가더니 어느덧 1시간 이상 웃고 있는 제 모습을 발견했습니다. 이렇게 웃음을 만난 지 벌써 4년째가 다 되어가고 있습니다. 지금은 신기하게도 전 심장통증뿐만 아니라 복용하고 있던 우울증 약도 더 이상 필요가 없게 되었습니다. 웃음 치료의 효과가 나타난 것은 제 몸의 건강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이젠 조그마한 일에도 감사할 줄 알고 모든 일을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힘이 생겼습니다. 또 모든 일에 항상 행복하고 사랑하는 마음을 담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연하게 웃음치료라는 좋은 치료 수업을 알게 되고 이 웃음치료 수업으로 효과를 톡톡히 본 저는 참 행복하고 운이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더 열심히 웃으며 웃음과 함께 건강한 생활을 해나갈 것입니다. 박석종 스마일 닥터의 웃음일기. 박장대소하고 자지러지게 웃게 되면 몸 전체 근육이 다 움직이며 웃는 시간이 많을수록 그만큼 기분이 좋아져 몸 안에 재생이 일어난다. 그렇기 때문에 웃는 습관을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 처음 병원을 방문했을 때 나는 잠을 통 이룰 수가 없었다. 2시간마다 깨고 그 시간 이후부터는 눈을 감고 있어도 온갖 걱정과 생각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다가 어느새 날이 밝아오고 있었다. 그렇게 밤을 보내는 날이 많아지다 보니 낮에는 정신이 멍해서 집중도 안 되고 머리가 지끈거려서 조그마한 일에도 짜증이 앞섰다. 이러다가는 병에 걸리겠다 싶어 덜컥 겁이 나 S병원 신경정신과를 찾아가 상담을 받고 약을 먹기 시작했다. 약을 먹으니 조금이나마 잘 수는 있었지만 근본적인 치료는 될 수 없었다. 그리고 언제까지 약에 의존해야 하는지 알 수가 없어 마음이 불안하고 걱정이 되었다. 어느 날 병원 간호사 선생님이 여기 웃음치료가 있는데 한번 가보라고 권해주시길래 혹시나 하는 마음에 방문을 해보았다. 11시부터 시작해서 12시에 끝나는 웃음치료.
1시간이라 부담도 되지 않았고 약 먹는 것보다는 효과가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에 다녀보기로 했다. 처음에는 남들 앞에 서는 게 어색하기도 하고 정말 효과가 있을까 하는 의구심이 들어서 적응하는 것이 쉽지가 않았다. 선생님은 첫째 달엔 5분, 둘째 달엔 10분, 셋째 달엔 20분 단계를 밟아가며 웃음 숙제를 내주셨고 나도 하루도 거르지 않고 웃으면서 열심히 생활화했다. 그렇게 다니다 보니 차츰 내 생활이 달라지기 시작했다. 모든 게 귀찮고 우울했던 나에게 변화가 찾아왔다. 열심히 웃으려고 노력했던 덕분인지 닫혔던 마음이 조금씩 열리고 부정적이었던 생각이 긍정적으로 바뀌었다. 짜증낼 일이 줄어들었고 세상이 즐거워 보였다. 전엔 내가 우울해서 가족들도 덩달아 힘들어하더니 점차 내가 밝아지니까 엄마 모습이 보기 좋다며 가족들도 같이 기뻐한다. 웃음치료가 이렇게 좋은 거구나 하고 느끼면서 더 열심히 하게 됐고 틈만 나면 웃으니까 이제는 약이 없어도 잠을 잘 수 있게 되었다. 마음이 불안하거나 화가 날 땐 자연스럽게 웃음부터 시작하는 나를 볼 수 있었다. 스트레스가 오면 우선 웃음, 또 복식호흡으로 대처하고 견딜 수 있게 되었다. 웃음은 마음의 행복을 가져다주는 좋은 치료제인 것 같다. 나에게 주어진 모든 것에 감사하려고 노력하면서 난 오늘도 웃으며 보낸다. 박석종 스마일 닥터의 웃음일기. 한 번 웃으면 한 번 젊어지고 웃는 집안에 온갖 복이 들어온다는 것을 현대의학과 심리학이 밝혀냈다. 처음에 1분 웃기도 얼마나 힘들고 긴지 모른다. 그러나 꾸준히 100일을 웃다 보면 1시간 웃는 것도 걷는 것처럼 쉬워지고 좋아진다. 웃음도 운동이기 때문에 꾸준히 하면 자연스럽게 늘어난다.
남편의 암투병과 힘든 간병으로 인한 스트레스와 여러 가지 삶이 주는 고통으로 인해 어느 날부터 정신이 나가게 되었어요. 파자마 차림으로 도로에 가서 앉아 있었지만 주위에 데려와도 도무지 기억에 나지 않았어요. 너무 답답해서 세탁기에 머리를 쳐박고 소리를 질러대기도 했어요. 이 병원 저 병원 다니지만 효과가 없어 스트레스만 쌓여가다가 S병원에 웃음치료실이 있다는 말을 듣고 참석하게 되었다. 처음에는 효과가 없는 것 같아서 참여를 망설였지만 마음을 다잡고 사소한 것에도 감사하는 연습과 웃는 연습을 꾸준히 하면서 세 달이 지나자 뭔가 마음이 정상으로 돌아오게 되었다. 이 모든 것은 먼저 오신 선배님들 덕분입니다. 그렇지 않았다면 일찌감치 포기하고 다른 방법을 찾다가 어찌 되었을지 모릅니다. 라고 말하며 회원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표현했다. 함께 온 친구도 당뇨 수치가 400에서 500으로 매사가 부정적이며 불평으로 가득하였다. 친구도 처음에는 웃는 게 쉽지 않았지만 매일같이 참석하면서 변화하기 시작했다. 집에서도 산에서도 어떤 곳이든 웃고 또 웃었다. 결국 당뇨 수치는 정상으로 돌아왔다. 지금에 와서는 모든 것이 감사하고 즐겁다며 밝게 웃는다.
첫날에 웃음치료를 접하고 직접 웃었을 때에는 민망하고 얼굴과 배가 땡기고 힘들다는 느낌뿐이었다. 하지만 5일이 지난 지금은 웃는 것이 힘들지 않고 얼굴 표정 또한 항상 웃는 얼굴이 되어 있는 변화를 경험했다. 웃음은 얼굴 표정뿐만 아니라 나의 생활에도 큰 변화를 주었다. 웃음 치료를 하기 전 나는 항상 자기 전에 스마트폰을 끼고 살았고 잠이 들기까지 뒤척거리는 시간이 길었다. 항상 누워서 30분 이상 뒤척거렸었지만 잠에 들기 전 10분을 의무적으로 웃고 잠을 청하면 신기하게도 금세 잠에 들 수 있었다. 꿈도 꾸지 않고 숙면을 취할 수 있어 아침에 일어나서도 개운함을 느끼고 몸이 가벼워짐을 느꼈다. 마지막으로 변화된 것은 나의 기분이었다. 처음에 웃음 치료를 시작했을 때는 민망한 기분과 어색함만이 가득했고 심지어는 효과가 있을까라는 의심만 가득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웃고 난 후에 기분이 좋아지고 에너지가 넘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었다. 앞으로도 잠이 안 오거나 기분 좋지 않은 일을 겪을 때 10분이라도 웃어서 숙면을 취하고 기분을 전환하도록 해봐야겠다.
박석종 스마일닥터의 웃음일기. 남편이 일을 그만두고 혼자 지내면서 술로 시간을 보내다 보니 그 모습이 보기가 싫어 말다툼이 많아지다가 소문을 듣고 웃음치료실에 데려왔다. 남편 때문에 해야 할 일을 못하고 앉아있는 자신이 한심하고 불편했는데 참여하면 할수록 웃음의 효과를 느낄 수 있었다. 남편 또한 웃음 운동을 매일같이 열심히 하면서 삶의 긍정적인 변화가 찾아오기 시작했다. 시간이 흘러 회원들 앞에서 드디어 술을 끊었다며 건강하게 웃는다. 부부가 함께 웃음치료에 참석하면서 우리 두 사람의 관계가 좋아지게 되었다.
웃음치료 시간에 약국을 운영하던 환자를 자주 만나 친하게 지냈다. 가끔 휴게실에서 그녀를 만나 기타를 연주하며 노래를 부르면 그녀는 박수를 치며 좋아했다. 하지만 어느 날부터 웃음치료에 참석하지 않았고 이유를 묻자 간호사는 그녀가 중환자실로 옮겼다고 했다. 업무를 마치고 도구를 챙겨 병실 문을 노크했다. 직감적으로 생명이 꺼져감을 느꼈다. 환자는 남편과 함께 반갑게 맞아주며 힘겨운 몸을 일으켜 앉았다. 40분 가까이 노래를 부르며 웃게 하였다. 환자의 얼굴이 눈물과 웃음으로 뒤범벅이 되었다. 옆에서 함께 울고 웃는 남편을 바라보니 만감이 교차했다. 그동안은 통증 때문에 잠들지 못했지만 어제는 깊이 잠들었다고 한다. 순간 온몸이 짜릿하면서 전율이 전해진다. 이거다. 그렇게 만나고 싶었던 엔돌핀의 실체를 본 것이다.
친척 누님과 닮아서 정이 갔던 50대 초반의 분당 사모님은 간 경화로 복수가 심해도 웃음을 잃지 않는 다정한 분이었다. 어느 날 요즘 통 잠이 안 와 미치겠다며 한숨을 쉬며 푸념을 하신다. 간 경화 환자들 중에 잠을 못 이루시는 분들을 많이 봐온 터라 방문하여 노래와 유머로 즐거운 오후를 선물했다. 웃음과 함께 눈물도 터져나오면서 바싹 마른 손으로 눈물을 훔치신다. 다음날 혹시나 해서 편히 주무셨냐고 물어봤다. 편히 잤어요. 어제는 고마웠다며 두유 한 박스를 주시며 밝게 웃으셨다. 사지가 꼬여서 지지대에 의지하는 50대 후반의 자그마한 체구의 여자 환자를 만나게 되었다. 그동안 많은 환자를 만났지만 이분처럼 심하게 몸이 뒤틀려진 분은 본 적이 없었다. 함께 걷고 있는 남편이 부인 얘기를 들려주었다. 친척 간에 심한 언쟁이 오가다가 그만 쓰러졌는데 그 후로 이렇게 참혹한 모습이 되었다고 한다. 가끔 남편이 부축해주면 거칠게 손을 뿌리치는 모습을 보면서 남편에 대한 분노가 깊다는 것을 짐작할 수 있었다. 퇴원 후 1년 뒤에 남편을 만나게 됐는데 고생하시다 떠났다고 하신다. 스트레스의 어원은 라틴어의 조이다에서 유래되었다. 스트레스를 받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2.5배 감기에 더 잘 걸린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활성산소가 생산되어 세포 속 유전자를 망가뜨린다. 미국의 엘머 게이츠 박사에 따르면 기쁠 때 분비되는 각성 호르몬과 엔돌핀은 몸의 노화를 방지하고 활력을 주지만 화를 내거나 고통을 느낄 때 분비되는 화학물질은 건강에 치명적인 영향을 준다. 분노는 상대만 공격하는 게 아니라 나도 공격하여 나를 죽인다. 그렇기 때문에 스트레스의 천적인 웃음으로 해독하는 법을 익히는 것이다. 나는 웃음 치료에 대해 사실 반신반의한 상태였다. 웃음만으로 모든 병을 치료할 수 있으면 이 세상에 아픈 사람들은 없을 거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이번 실습으로 회원분들과 함께 웃음 치료를 직접 경험하다 보니 웃음이 만병통치약이라는 말이 정말 일리가 있구나 생각했다. 우리에게 집에서 10분 동안 웃고 녹음하라는 과제가 주어졌다. 처음에는 그저 과제를 수행해야겠다는 마음으로 녹음을 했고 10분씩 웃는 것도 정말 힘이 들었다. 하지만 마지막 날이 되니 회원님들이 어떻게 한두 시간씩 거뜬하게 웃으시는지 이유를 알 수 있게 되었다. 웃음도 운동의 일종이고 웃음도 하면 할수록 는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이번 실습을 통해 웃음의 효과를 확실하게 느끼게 되었고 주위 사람들에게도 웃음이 얼마나 좋은 운동인지 알려야겠다는 생각을 했다.